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재외국민 투표를 하러 가는 날입니다. <laughs> 내가 신나지? 도쿄에는 세 군데 장소가 있어서 어, 그 한국 역사관이 있는 아자부주관, 거기랑 그 다음에 우에노, 그 다음에 이케부쿠로 이렇게 있는데요. 오늘 우에노로 갈 예정이에요. 친구랑 만나서 어, 강, 이렇게 나온 김에 좀 놀기로 했거든요. 네, 여기 투표소에 도착을 했고요. 어, 재외국민 투표는 처음이라 많이 낯설었는데 안내를 워낙 잘해주셔서 어, 금방 잘 마쳤고요. 선뜻 그 기념 촬영까지도 해주신다고 먼저 말씀하시더라고요. 사진인 줄 알았던 삼 초간의 영상입니다. 어, 투표 후에는 이렇게 먹거리도 주셨어요. 간식이나 커피, 그리고 도시락까지. 마침 아침도 못 먹었는데 이날 든든히 속 좀 채웠어요. 여기부터는 아사쿠사와 그리고 오다이바, 어, 저는 워낙 친구들이 많이 오니까 제가 가이드로 많이 갔던 곳들인데, 어, 이날도 제 <laughs> 처음 도쿄에 온 친구를 위해서 그 일정을 소화했고요. 어, 간단히 영상 올려놓을게요. 어, 선거 영상은 제가 제때 너무 늦지 않게 올리고 싶어서 부랴부랴 편집을 했는데요. 사실 지금 대학원 과정으로 너무너무 몸도 마음도 지친 상태예요. 어려울 거라고 각오는 했지만 생각보다 현실은 더 어렵더라고요. 이날은 일단, 어, 투표 덕분일까, 음, 좀 하루 잘 쉬었는데요. 대학원 졸업의 길은 아직도 멀고도 <laughs> 험난합니다. 그래도 힘을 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투표 꼭 하시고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